쇼핑에브리데이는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 상품으로 스마트한 쇼핑을 함께합니다. 빠른 순위 검색, 믿을 수 있는 평점과 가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TPM 2.0 보안 모듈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하세요. 기가바이트 플랫폼을 위한 완벽한 호환성, 20핀 마더보드 카드 교체 부품으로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18,390원의 강력한 보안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TPM 2.0 보안 모듈로 윈도우 11 업그레이드를 간편하게, 다양한 마더보드와 완벽 호환되며 든든한 보안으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지금 바로 18,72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ASUS, ASRock, 기가바이트, MSI 마더보드에 호환되는 TPM 2.0 미니 모듈입니다. 보안을 강화하고 시스템 신뢰성을 높여줄 완벽한 부품이에요. 19,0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TPM 2.0 보안 모듈로 시스템 보안을 강화하세요. ASRock 11, 01 블랙 등 다양한 마더보드와 호환되는 훌륭한 제품입니다. 원격 제어 기능으로 편리함까지 더했네요. 지금 바로 22,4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기가바이트 마더보드에 최적화된 TPM 2.0 보안 모듈입니다. 강력한 4GB 메모리로 데이터 보호 능력을 향상시키고 블랙 디자인으로 깔끔함을 더했습니다. 안전한 컴퓨팅 환경을